할아방구, 빨리 와요. 우리 손주 복수하려면 우리 둘이 손 꼭 붙잡고 운고로까지 가야 돼요. 우리 손주 잠든 곳에 꿈풀이라도 하나 놔줘야 되지 않겠어. 어서 와요, 할아방구. 빨리 와요. 조강지부가 좋더라. 할아방구가 좋더라. 나 잡아봐라. <laughs> 옳지 옳지 할아방구 아직 쓸만하구려. 도가니 아프니까 살짝 뛰어요. 잡히면 지기 빈다. 아이고, 이 할아방구 나이만 먹었지 아주 아직도 와일드해. <laughs> 나 잡아봐요. 점멸 쓰기 없어요. 점멸 쓰면 반칙이야. <laughs> 이 방향이 맞아요, 할아방구. 우리 이렇게 정신없이 가다가 호두 경비병 마주치면 큰일 나요. <laughs> 아이고, 옳지 옳지 잘 뛰는구려. 우리 이번에는 꼭 같이 손 붙잡고 환갑잔치 해보구려.